애가 타도록 사랑했더니 뭐가 그리도 좋았는지 떨어지는 빗방울을 둘이서 맞고 걸었네. 이룰 수 없는 사랑에 청춘을 보내고 최고라 생각하면서 당신 없인 못 산다 맹세하며 사랑을 약속하던 밤 잊지 않아요. 잊을 수가 없어요. 청춘아 내 사랑아. 애가 타도록 사랑했더니 뭐가 그리도 좋았는지 떨어지는 빗방울을 둘이서 맞고 걸었네. 이룰 수 없는 사랑에 청춘을 보내고 최고라 생각하면서 당신 없인 못 산다 맹세하며 사랑을 약속하던 밤 잊지 않아요.
잊을 수가 없어요. 청춘아 내 사랑아, 청춘아 내 사랑아. 감사합니다.
자, 본인 소개를 한번 멋지게 한번 좀 부탁드립니다. 매번 하는 얘기지만. 예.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 채연아입니다.
네.
네.
자, 우리 채연아님께서는 이 가요계 나오신 지 얼마나 되셨을까요?
이제 한 이 년 반 됐습니다.
근데 제가 노래하는 걸로 보면 우리 쌀집 아저씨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이 년 반 되신 분은 아닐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이제 봤을 때 느낌이 목을 많이 사용하는 그런 쪽인 것 같아.
예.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게 목이 이제 이 성대가 좀 갈라져 있거든요.
아니 그것도 그거지만, 예.
지금 너무 무리를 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은
예.
아니.
근데 매력으로 좀 들리기는 하네요.
아니 박자 개념이 확실하신 것 같아서 내가 여쭤보는 거예요.
그게. 아니 가수가 박자 참 이상한 사람이네.
아니 아니요. 그러지 않으신 분들도 있는데 완전히 뭐 정박자 스타일로 앉아서 너, 예, 그렇게 해서, 예.
네. 정박, 어. 멋 부리지 않고.
네.
그래서 내가 노래하신 지 얼마 됐냐고 여쭤보는 거 이 년 반은 더 된 것 같아 싶은 오래되시지 않고 혹시 그 전에 노래 어떤 계통의 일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
네. 제가 노래 강사 하고 있어요.
예. 아, 이거 봐.
<laughs> 네.
이 보세요. 이, 이, 아유, 내, 그, 내 도자를 내가 가져와야 된다니까.
네네. <laughs>
이게. 이게 그래서 그냥 음반 낸 지는 이 년 반 됐다고 했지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게 참 기가 보배요. 이 기, 못 속이는 거라. 이 사람이 그 직업도 못 속이는 거고 그렇잖아요.
네.
아, 거기서 노래 교실에서는 정박을 가르치죠.
음, 음, 그거 앉아서 딱 노래하시는데 뭐 그것도 지금 어, 엘프로 해서 노래를 하시면서도 내가 딱 봤을 때 어, 이거 노래를 많이 하신 분 같다 싶어서 했는데 이 년 반밖에 음반 내신 지 이 년 반 됐다고 하니까 내가 하는 얘기예요.
그렇죠. <laughs>
왜 진작 좀 내시지 않고요 음반을?
아, 네. 그때는 뭐 특별히 가수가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은 없었거든요.
예, 예, 먹, 마이크를 들고요. 예, 예. 아, 그럼 어디 어느 지역에서 하고 계세요? 아, 가까운 데 하고 계시는구나.
인천에서 하고 있어요. 네.
아, 언제 한번 우리 놀러 한번 갈까요? 저, 거기 가면 아줌마들 많을 거 아니야.
오세요. <laughs>
<laughs> 왜? 쌀집 아저씨.
내가 <clears throat> 노래 교실 안 가기로 유명한 사람이에요, 제가.
아, 왜요? 한번 오세요.
근데 음,
아니 유명할 게 없으니까 그거 안 가려는 걸 유명하려고.
네.
뭐 꼭 굳이 갈 일이 있어요, 그렇게?
<laughs> 그럼요.
왜 있는 거예요? 음. 그 얘기 좀 한번 해줘 봐봐요.
오시면 뭐,
왜 가야 되는 건지 가수는.
어, 회원님들이 그 현장에서 가수님을 직접 이렇게 라이브로 들으시면서 박수 쳐주고 환호성 지르고.
네. 음. 지금 몇 명, 몇 명, 몇 분이 지금 받고 있습니까?
네. 몇 명이요? 한, 네, 한 칠백 분 정도.
몇 분?
음.
한 번 모이는데 참 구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아니, <laughs> 좀.
몇 분?
몇 분?
어.
백 분.
제일 많은 데가 안 갈래 나.
네네네. 왜요? <laughs>
천 명이면 몰라도
자, 다음 노래 가봅시다. 다음 노래 어떤 걸로 가볼까요?
진성님의 가지마 먼저 할게요.
가지 마요. 예, 좋습니다. 예, 예, 가지.
가지마도 있을란가 모르겠다.
<laughs> 아, 쌀이 안 팔려갖고 쌀이 곰팡이가 탱탱 피더니 그거 없어요?
한번 쳐봐요. 가지마 있는 거.
업그레이드 받아야 돼요.
예, 없죠?
있어요.
아, 있어요? 자, 그럼 그걸로 가겠습니다.
네.
우리 채연아님의 음성으로 듣습니다.
가지마 가지마 통화줄로도 못 잡는 청춘 미련만 한숨만 제발 남지 않는 삶이 되기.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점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가지마 가지마 통화줄로도 못 잡는 청춘 미련만 한숨만 제발 남지 않는 삶이 되기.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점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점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아, 여기 이제 대학을 올라온 것 중에서 박쌤 관중이 작다고 안 가신다고요?
네. 아니, 간다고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그래서 내가 농담이랍니다.
아, 간단 게!
크크 했는데 아, 작은 관중이 팬이랍니다라고 하시는데 그것은 예, 우리 그 오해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우리 그 이제 멘트상, 그냥 멘트상 그 또 우리가 하다가 보면 방송하시는 분들은 말 그대로 팬 한 사람 한 사람의 소중한 분을 알잖아요.
가라. 네. 아, 굉장히 소중하죠. 네, 네.
그렇죠. 예. 아, 뭐 이렇게 보면 막 좋다고 박수치고 하는 거 보면은 어떻게 동심의 세계에 들어온 것 같은, 그죠?
맞아요.
그런 일을 만드는 게 우리 트로트 성인 가수가 아닌가.
근데 이제 안영 씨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뭘 느끼고 왔느냐면요.
예. 네네.
뭐 쇼에 어, 제가 이제 그 무대를 해주면서
네네.
해주면서 이 지금 막 활동하는 젊은 친구들 보니까 진짜 그건 부럽기는 부럽더라고요.
네. 젊은 친구들이 뭐 나이가 부럽다고, 안 그러면 무대가 부럽다.
어.
무대는 본인이 직접 만들었으니까 부러울 일이 없고.
어, 어. 아니 그, 그 상황에서 움직이는 그런 모습들이 야, 나도 저 때가 있었는데라는 생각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좀 침울하더라고요.
어. 예. 음. 세월이 빨리 갔다는 얘기죠.
어, 너무 빨리 가는 거죠.
예.
네.
음. 신곡이 이제 반성문과 사랑은 철새더란데, 이제 청춘아 내 사랑, 예, 청춘아 내 사랑, 그 연인 뭐 이렇게 있는데요.
청춘아 내 사랑아 이렇게. 네네.
예, 이거 자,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어떤 곡으로 가볼까요?
네. 반성문이요.
반성문. 자, 반성문 우리 채연아님의, 아, 이게 이제 신곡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지금 최신곡입니다.
예, 최신곡.
이천십팔 년 일월에 나왔어요.
예, 나가겠습니다.
자식 위해 쓰는 돈 하나도 아깝지 않고 부모 위해 쓰는 돈 맨날 며칠 헤아리며 내 새끼의 오줌똥을 맨손으로 주무르며 기침소리 한숨소리 외면한 채 살았구나. 어이 나를 길렀건만, 어이 나를 길렀건만 갚을 길을 없네 없고 흘러본들 소용없네. 저 하늘 어디에지 저 하늘 어디에서 날 보고 계시오. 날 데리고 가시지 날 데리고 가시지 살만하다 하시더만. 아. 내 새끼의 오줌똥을 맨손으로 주무르며 기침소리 한숨소리 외면한 채 살았구나. 어이 나를 길렀건만 어이 나를 길렀건만 갚을 길은 없네 없고 흘러본들 소용없네. 저 하늘 어디에지 저 하늘 어디에서 날 보고 계시오. 날 데리고 가시지 날 데리고 가시지 살만하다 하시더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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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잖아. 감사합니다.
근데 이 노래가 음폭이 너무 이렇게 돼 있는데.
네.
음폭 자체가요.
네.
어, 저는 이제 그 음에 대해서는 생각을 못 하고 있었고요. 이 노래 가사에 대해서 지금 아, 들어봤거든요.
음, 음,
이게 지금 어머니를 위한, 그렇죠?
네, 부모님에 대한.
예, 부모님에 대한 작사를 이익현 선생님께서 쓰셨네요. 예, 예.
네.
이게 이 반성문 하면은 사실상 내가 잘못한 거 이제 이런 부분을 우리가 학교 학교 다닐 때로 이렇게 놓고 보면은, 그런데 이제 그 인생에 대한 어떤 그런 그 돌아보는 어떤 글 같아요.
그렇죠. 음, 음, 음,
이, 이 부분을 놓고 보면은 이 내, 내용을 들어보면은 이제 그렇게 되겠는데 제목만 놓고 봤었을 때는 조금 이제 동떨어진 것 같다 느낌도 했는데 어떻게 보면 또 맞는 것도 같아요.
네.
이게.
그렇죠. 모두 다
예.
음, 음, 음.
부모님한테는 반성문을 써야 되잖아요.
예. 아, 살아계실 때 잘 해하셔야죠.
예.
그러니까는. 예, 예.
그렇죠. 네.
그럼 우리 그 채연아 선생님은 어떻게 부모님은 어디에 계셔요?
지금 광명에 계시는데요. 네네.
광명시 예, 가까운 데 계시네.
또, 네.
어, 자, 그 우리 저 특별하게 우리 채연아 선생님 뭐 좋아하시는 음식 같은 거 있어요?
저는 야채를 좋아합니다.
야채요?
상추.
상추.
네.
예. 그 혹시 고기를 먹으면은 살이 찔까요, 안 찔까요?
안 찌죠.
그렇죠. 근데 우리가 이제 알기로는 고기 먹으면 살이 찐다고 하는데 우리가 나 나이를 먹다 보면 근육이라든 것이 이제 빠져나가기는 하고 이 지키기가 어렵다는 얘기죠.
네네. 음.
예.
네.
그래서 고기도 좀 많이 자, 그러니까 음식은 편식하지 말고 골고루 먹어주는 게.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교과서에 나와 있는데 뭐, 뭐 다이어트 한다고 뭐 어떤 건 안 먹고 어떤 건 먹고 그러는데 또 노래도 역시 마찬가지로 노래도 어떤 노래는 좋고 어떤 노래는 나쁘고 그런 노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아무튼 여러분들께서 어 많은 가수분들의 아, 그 노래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특히 우리 채연아님 노래 중에서 나온 것 중에서 지금 반성문 그리고 사랑은 철새더라
네. 네.
네.
또 청춘아 내 사랑 이런 곡들을 많이 좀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꼭 이 여자 가수만 나오면 꼭 저래.
그럼
남자들한테 절대 저렇게 안 해. 다, 다 일러볼란 게 내가.
자 이제 어떤 노래를 또 한번 가볼까요?
몰라!
<laughs> 자, 그 여기, 여기서 갈까요?
왜 날 보고 그래?
여기 씨디에서.
아니 아니요.
예.
배소연 씨의 연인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싸 연인.
네네.
자, 배소연님의 연인을 우리 또 예, 채연아 선생님 노래네요.
아, 그 노래하면 잘 맞을 것 같아.
음.
응.
자, 들어보겠습니다.
가지 말라고 붙잡고 싶었지만 그대 내 곁에 아주 영영 떠날까봐.
내 모든 걸 다 바쳐서 사랑한 그 사람, 싸늘한 이별의 말로 나를 떠났어도 나는 아직 그댈 정녕 보내지 않았어요. 지금도 그대는 나의 연인이죠. 가지 말라고 붙잡고 싶었지만 그대 내 곁을 아주 영영 떠날까봐 옷자락을 놓으며 그대를 보냈어요. 돌아올 거죠 다시 내게로.
지금도 그대는 나의 연인입니다. 연인입니다. 내 모든 걸 다 바쳐서 사랑한 그 사람, 싸늘한 이별의 말로 나를 떠났어도 나는 아직 그댈 정녕 보내지 않았어요. 지금도 그대는 나의 연인이죠. 가지 말라고 붙잡고 싶었지만 그대 내 곁을 아주 영영 떠날까봐 옷자락을 놓으며 그대를 보냈어요. 돌아올 거죠 다시 내게로. 지금도 그대는 나의 연인입니다. 돌아올 거죠 다시 내게로. 지금도 그대는 나의 연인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출연해 보시니까 좀 어떤 것 같아요?
음.
좀 아쉽죠?
네, 조금 벌써 끝났어요?
예, 많이 좀 아, 이제 아쉬워지는 시간이 되는데, 아, 특히 이렇게 이제 그 선생님 같은 경우는 아, 이렇게 목이 아, 굉장히 그 생명이잖아요.
아, 네네. 네네. 네.
예, 목을 너무 혹사시키지 마시고, 예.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늘 우리 저 채연아 선생님 그, 예, 네.
목이, 예, 목, 목은 하나밖에 없잖아요.
음.
네.
좀 무리하지 마시고.
<laughs>
그러면 목이 두 개인 사람도 있어?
아니, 이 목젖이 저는 딴 사람보다 좀 밑에 있어요.
음.
희한하게.
희한하게.
예. 근데 목이 잘 안 쉬어.
어. 음, 아.
아.
항상 쉬어 있으니까.
<laughs> 쉬어 있으니까 더 이상 쉴 것이 없구만요.
어.
예, 예.
그러니까는 이 목 좀 관리 좀 하시고,
음.
네.
너무 가르치는 것도 너무 열정적이면은 내 몸이 상하잖아요.
음.
네.
가끔은 요령도 피시면서 하시고.
자, 그래요.
이야.
오늘 이렇게 또 우리 채연아 선생님께서 또 이렇게 시간을 또 내주셔가지고 여러분들께 또 좋은 시간이 좀 되었습니다.
음.
한 가지 조금 아쉬운 부분은 이제 채연아 선생님의 아쉬운 표현으로 놓고 보면 오늘 그 목소리 상태가 좀 그러다 보니까 본인께서 굉장히 죄송스럽게 생각하는 모습이 얼굴이 역력합니다.
네.
그럴수록 여러분들께서 또 힘도 주시고 용기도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우리 더욱더 멋있는 또 어, 노래를 하겠노라고 어, 우리 그 시청자 청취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고 엔딩곡은 어떤 곡으로 준비를 할까요?
사랑을 철새더라.
사랑은 사랑은 철새더라.
철새더라. 네, 이은창 선생님 곡.
예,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멘트 하나 멋지게 좀 부탁드릴게요.
네, 가수 채연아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반성문 사랑을 철새더라, 청춘아 내 사랑아도 꼭 많이 따라 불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쁜 사랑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채연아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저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눈물을 감추었어요. 속으로 울고 있었다. 추억으로 살아가기에 미움이 너무 컸더라. 돌아선다고 슬퍼하지 않아요. 사랑은 미움이 아니더라. 좋아했고 사랑했고 정도 생겼지. 하지만 사랑은 철새를 닮았나 떠날 때 떠나가더라. 눈물을 감추었어요. 속으로 울고 있었다. 추억으로 살아가기에 미움이 너무 컸더라. 돌아선다고 슬퍼하지 않아요. 사랑은 미움이 아니더라.
좋아했고 사랑했고 정도 생겼지. 하지만 사랑은 철새를 닮았나 떠날 땐 떠나가더라. 떠날 땐 떠나가더라. 감사합니다.